맛있네요. 왔습니다. Shake Shake singapore. No fat, no smoke. 그거 그다음에 시간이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오전에는 저것도 저건데 안에 사람이 엄청 많네요. 이게 shake shake 버거고 저기 지금 사람 보이십니까? 좆됐습니다. 이거 언제 언제 기다려서 먹지? 우한이라는데 씨발 사람이 존나 많네. 줄을 엄청 섰습니다. 버거가 있고 열 체크도 하네요.
I need menu.
Thank you.
And just take a temperature and can go in. Thank you.
네, 우한이라 열 체크하고 들어갑니다. 이제 안에 내부인데 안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일하네요. 안에 몇 명인지 모르겠네. 가격은 파이브 가이즈보다 저렴하고 쉐이크도 저렴하네요. 육 불이라서.
덜 비싸.
직원이 엄청 많네요. 거기, 거기보다 덜 비싸.
여기가 더 비싸.
덜 비싸. 저렇게 맥주도 쫙 파는구나. 엄청 많네요. Beer는 브루클린이랑 이거 이름 모르겠고 하여튼 여러 가지 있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꽉 찼어요. 버거가 와, 그 소스 짜먹는 데도 있고 인테리어도 상당히 괜찮은데 뉴욕에서 런던을 갔다 코리아로 가서 홍콩을 간 다음에 singapore 왔네요. 뉴욕에서 런던, 코리아, 홍콩, singapore. 음, 인테리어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꽉 찼어요. 우한인데 완전 꽉 찼습니다.
자리 탐색 좀 해봐야지.
우한이니까.
아니, 물 나오네.
자리가 없어 보이는데.
아니야, 있을 거야.
돌다 보면 있긴 있겠지. 외국인도 먹네요, 쉑쉑. 운 좋게 앉았습니다. 쉑쉑버거. 입니다. 픽업을 하러 가겠습니다. 이 기다림의 순간. 일레븐.
For this, right?
Yeah. Thank you. 와. 죽이네요. 나왔습니다. 영롱한 비주얼. 오, 진짜 젤라또 같은데? 이게 그 뭐지? 끈적끈적함이 다르네요.
아,
어, 어제 거랑 달라.
달라? 달라?
어제 거랑 달라.
이거야, 이거야.
우와. 끈적끈적해. 진짜. 오, 달라. 이거 먹어볼래?
네.
그 하겐다즈 맛인 것 같아.
어, 약간 진짜 하겐다즈 맛 나는 것 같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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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바닐라. 음.
바닐라가 진짜 맛있다.
오.
장난 아니지? 먹어요, 오빠 먹어요.
그렇게 달지도 않고
진짜 근데 하겐다즈 맛 나는 것 같아.
뭔가 고급스러워.
맞아.
뭔가 고급스러워.
이거 먹으러 온대, 사람들이.
진짜 뭔가 고급스러워.
찍어 먹어봐야 돼.
진짜 아, 엄청 고급스럽네.
속 단 거. 그치?
쉑쉑은 아이스크림을 찍어 먹는 게 그거랍니다.
그치?
별미네.
근데 안 따뜻하네.
튀겨놨던 것 같아. 오, 쉐이크가 진짜 미쳤다. 쉐이크가 미쳤네, 여기. burger도 한번 먹어봐야 돼. 먹는 것도 찍어야지. 근데 패티가 다 익히지 않고 이게 좀 선분홍빛이 납니다. 맛있네요. 맛있다.
나는 shake shake 좋은 게 별로 안 짜서 좋아.
안, 안 짜고
딱 고기 맛이 나고.
되게 shake shake 빵은 여기 안 잘려 있네요. 옥수수 빵이라서 뭔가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한 세 시 정도 되니까 사람들이 다 빠졌습니다. 아까 엄청 많았는데 지금 빠져서 만약에 오실 거면 이 시간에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사람이 엄청 없어가지고 한가하니까 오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쉑쉑버거.